그리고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장관님, 이건 뭐 할 얘기가 많지만 그 교육과정 있잖아요.
네네네.
지금 이 교육과정과 관련해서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데 제가 뭐 인사청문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거 얘기 안 하겠습니다.
네.
절차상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. 지금 법정 그 교육과정 관련된 위원회가 심의위원회가 있잖아요. 그 외에 그 밑에 운영위원회 있고 학교급별위원회 있고 참여위원회 있고 각 교과별 위원회가 있잖아요.
네네.
각론을 다루는.
그렇습니다. 네.
예. 제대로 회의 소집 안 됐고 제가 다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하고 일일이 다 전화했습니다. 그리고 그 녹취도 받았습니다. 한 번도 제대로 여기에 참여한 사람들의 의결 의사를 물어보지 않고 마치 다수가 찬성한 것처럼 교육부에서 발표했습니다. 이거는 굉장히 비교육적인 거의 조작에 가까운 결과인데 마치 공식적인 위원회 회의를 거쳐서 의결이 돼서 이 20명 중에 18명 찬성하고 2명이 반대했고 이런 식으로 지금 교육부가 최근에 2022 교육과정 결과 수정 내용을 발표했습니다. 이거는 저는 전면 다시 지금 발표된 건 완전 폐기하고요. 다시 위원회 소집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제가 이제 임명되고 보고를 받은 사항인데요. 그, 네네.
확인하십시오. 제가 녹취록 다 드리겠습니다. 녹취록 다 드리겠습니다.
네네네.
그러니까 다시 확인하시고요.
네,
절대로 이건 다수의 의견을 공식적인 절차를 밟아서 의결 과정 거쳐서 결정된 거 아닙니다.
보고받은 바로는, 네.
교육부는 담당자가 와서 임의로 짧게 설명하고 그리고 끝나버렸어요. 그리고 이 설명한 건 교육부 당연히 의견이죠.
네, 제가 보고받은 바로는 그 여러 번의 회의를 거치면서 충분히 그 여론 수렴을 거쳐서, 네.
그러니까 잘못 보고 받으셨고요. 장관님이 지금 밑에 일하고 있는 담당자들한테 지금 시피 보이고 있는 겁니다. 초반부터. 제가 관련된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
네, 네, 상의 드리겠습니다.
예.
네, 상의 드리겠습니다.